어, 아무튼 안 좋게 지낸 사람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좋게 생각은 안 합니다. 인천에서 어, 무당학원 하다가 어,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청주로 어, 내려갔다. 어, 그렇게 예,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더 많은 사연을 제가 들은 게 있는데 그 뭐 그 부분까지는 그분의 사생활이니까 아, 굳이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, 어, 청주에서 어, 나름대로 어, 올바른 무속인으로서 어, 열심히 예, 그렇게 활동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이 방송은 뭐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 이, 좀 기분이 좀 안 좋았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사과를 받지는 못했다. 아, 그런 이야기하면서 음, 태극도령이 왜 천불암 태극도령으로 어, 명호가 아, 상호가 바뀌었는가, 어, 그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어, 이렇게 에, 그 지나간 음, 이야기를 했습니다. 결론은 겸사겸사해서 태극도령이 예, 그냥 많은 태극도령이 뭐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짝퉁이죠. 짝퉁 태극도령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, 그리고 또 그 정대감이라는 사람, 음, 정우영이라는 사람이 예, 상표 등록을 홀딱 해놔버려 가지고 그냥 음, 별로 기분이 불쾌해서 어, 저는 그냥 천불암 태극도령으로 어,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또 누군가가 상표 등록을 하면 이 상표는 뭐 얼마든지 또 바꿀 수 있습니다. 명호는. 왜? 나는 나니까. 내 얼굴을 가진 사람이 대한민국에 또 있을까요? 전혀 없어요. 어, 아무리 명호를 따라가고 상호를 갖다 쓴다고 해도 내 얼굴, 내 목소리까지는 갖다가 사용을 못하는 겁니다. 하지만 그 사람들의 나쁜 마음, 음흉한 마음, 불량한 속마음, 그런 것들만 보여질 뿐인 거죠. 나이 먹고 어, 그런 짓은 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어, 내가 예를 들면 여기다가 뭐, 어? 그 뭐야, 예? 하늘, 하늘맞이 이 무당학원 뭐 이렇게 제가 사용하면 되겠습니까? 사, 하늘맞이 무당학원, 어? 정대감 해갖고 내가 쓰면 좋겠냐고요. 상표 등록하고. 예? 그 얼마든지 쓸 수 있어요. 정대감이라는 사람은 정씨성 가지면 다 정대감이지. 박씨면 박대감이고 송씨면 송대감이고. 예? 그렇잖아요. 어. 근데 아무튼 하늘맞이 무속학원은 그 양반이 상표 등록을 해놨더라고요. 어. 근데 하늘맞이하고 좀 다르게 할 수도 있어요. 얼마든지. 예. 예. 하늘 아래, 예, 무속학원, 뭐 하늘 아래 무속학원, 뭐 이렇게 또 얼마든지 비슷하게 또 하면 할 수도 있는 건데, 굳이 그렇게 하면은 나쁜, 저도 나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누군가를 괴롭히려고 하면 얼마든지 괴롭힐 수 있는 겁니다. 아, 트집 잡고 괴롭히려고 마음먹으면 얼마든지 괴롭히고 골탕 먹이고, 어, 화나게 할 수가 있어요. 저 또한. 어, 근데 외부에서, 어, 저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, 에, 좀 아니지 않는가. 아, 뻔히 쓰고 있는 명호를 홀딱 상표 등록해놓고, 어, 또 내 얼굴을 갖다가 자기 유튜브 채널에 올려다 놓고, 어, 내가 하는 방송마다 돌려까기 하고 욕, 욕하는 거죠. 돌려까기 하고 있고 그런 행위는 하면은 안 되죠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자기의 구독자를 늘리려고 일부러 나한테 싸움을 걸어왔던 겁니다. 음, 지금 지나 시간이 일 년, 이 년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음, 앞으로는, 어, 피곤하게, 예, 그런, 어, 쓰잘데기 없는, 음, 그런 싸움은, 음, 발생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. 어, 그 양반도, 어, 먼저 나한테, 예, 그런 자기의 나쁜 행동으로, 어, 인해서 나한테 싸움을 걸어왔던 것이거든요. 내가 저 사, 그 사람한테, 그 정대감이라는 사람한테 먼저 실수하거나 내가 그 사람 사진을 갖다가 걸어놓고 돌려까기 했거나 비난하거나, 어, 나쁜 마음으로, 어, 이야기한 적이 저는 없었거든요. 어, 근데 그 양반이 저를 어느 날 보니까 방송에서 막 돌려까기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나빴습니다. 그러다가 싸움이 붙어갖고 제가 이제, 예, 고소를 했던 거죠. 음. 처음에는 그냥 봐줬어요. 봐줬는데 안 한다고 하더니 일 년 있다가 또 조용히 하니까 일 년 있다가 또 하더라고, 그 짓을. 예? 그 짓을 또 하더라고. 근데 내가 사실 그 일 년 전에 그 양반이 했던 증거 자료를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일 년 전에 했던 증거 자료하고 일 년 후에 그 사람이 방송했던 거 모든 증거를 싸잡아가지고, 어, 인천, 음, 그, 그 연수경찰서인가, 거기가 뭔 겨-, 연수경찰서는 아니고 인천 미추홀구, 어, 그쪽 경찰서에 가서, 어, 고소장을 접수를 했던 거죠. 근데 다행히 음, 인천, 음, 인천지방경찰청에, 예, 근무하시는, 예, 제 신도님이 좀 있어가지고, 어, 그분이, 아, 이거는 나쁜 행위네요. 어, 아, 도령님 사진을 갖다 올려놓고 이렇게 비난하면 안 되죠. 어, 그런 조언도 해주고, 어, 해가지고 아무튼, 음, 속전속결로, 어, 그분이, 예, 나쁜 행위 한 거에 대해서는, 어, 벌금이 나왔어요. 어, 앞으로는 정대감님 싸우지 맙시다 우리. 예. 싸우지 말고 그냥 각자 할 일 하면 되는 거고, 저는 지금 이 방송을 한 이유는 싸우자는 게 아니라 옛날에 지나간 일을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. 어, 본인이 저한테 먼저, 어, 시비를 걸어왔고, 어, 비난을 했고 돌려까기 했고, 또 내 명호 태극도령이라는 명호를, 에, 그냥 상표를 홀딱 해놔, 해놨고 상표 등록해놓고 지금 사용도 안 하면서, 어, 어, 그렇게 하면은 음, 좀 나쁜 짓이다. 어, 기분이 나빴다. 어, 그런 얘기입니다. 기분 나빴다는 얘기예요. 어, 아무튼 본인은 건강 잘 챙기시고, 어, 어, 아무튼 많은 제자들, 예, 음, 그 지도 편달 해주시고, 어, 가르침 잘 내려주시고, 어, 선생님 역할 잘 하시면서 대한민국의 무속 발전을 위해서, 어, 또 청주에서, 어, 열심히, 예, 이렇게, 예, 잘 나가시는, 어, 무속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음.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이 방송은 뭐 그분에 대한 욕은 아닙니다. 그냥 지나갔었던 흘러갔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저를 고소를 할 수는 또 없습니다. 아, 있었던 이야기 그대로 한 거기 때문에 또 제가 그분을 뭐 이렇게 모욕적으로 욕한 건 아니거든요. 음. 아무튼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